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백자연입니다. 아, 오늘은 칠월 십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. 아, 현재 시각 한 여섯 시 한 삼십 분 정도 됐네요. 예, 이렇게 오늘은 똑순이 먼저 어, 이렇게 어, 혼자 돌아다니라고 풀어놨어요. 아, 매번 견사 안에만 있으면은 좀 답답, 답답할 것 같아서 어, 물론 이놈이 홀몸이 아니라 아, 좀 조심할 부분이 있는데 어, 저 녀석들 안 풀어놓고 음, 순돌이 묶어 놓으면은 예, 안정적으로 아, 이 녀석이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어떤 놈들 이래 물을 많이 먹어. 탄웅이? 아이, 털을 뽑아준다는 또, 또 잊어버렸네. 아이. 순돌이 새끼가 여기다 소변 봐놔갖고 안 하지는 짓을 하네 오늘은. 행저 밖으로 끈쳐 그거 안 넣더니 소변을 봐놔갖고 제가 오늘 물로 좀, 예, 뿌렸습니다. 물을. 여기다 뭐 파리 꼬여 이 새끼야. 이씨. 안 하던 짓을 하고 있어. 이씨. 생닭도 먹으라고 주고 그랬구만. 좋은 일을 해야지, 좋은 일을. 어? 새끼야. 골통. 아이고, 저 새끼 또 저기다 또 일본에. 치우고 연결해야 되겠어요. 야, 똑순아. 흙에 가서 일 봐, 저쪽에 가서 임마. 전에는 말도 잘 듣더니 요새 또 이러네. 야, 똑순이 이리 와. 이제 들어가. 들어가. 예, 저거 치우고 이놈들 풀어줘야 되겠어요. 예, 이렇게 이놈들 둘을 풀어놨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꼴통, 이리 와봐. 이리 와. 이리 와. 말을 잘 들어야지 풀어놓지 이놈아. 몸 난다 씨. 순돌이. <laughs> 아유, 안 되겠네. 내가 이 새끼 풀어줘야 되겠다. 아, 순돌이 풀어야 될 것 같아. 잘못하면 망가지겠네. 예, 이렇게 순돌이 놈을 풀어놨습니다.
<coughs> 어이쿠. 일본에. 어. 이리 와. 탄웅아. 아유, 털을 뽑아준다니 깜빡했네. 탄이도 이제 서서히 아, 빠지네. 탄웅이 요놈이 또 뒤안에 갔구나. 야, 뽕잎을 뜯어먹어. 어? 이건 뽕잎이 아니라 딱잎이네. 딱, 딱. 딱이야, 딱. 예, 요건 딱입니다, 딱. 예, 뽕잎은 이렇게 안 생겼어요. 어, 뽕잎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생겼어. 넓적해. 요거는 딱이야, 딱. 가자. 어, 어, 순돌아. 야, 임마. 탄웅. 순돌이 자리 잡으려네. 에이씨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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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나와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<laughs> 이 새끼다. 어리 나와, 어. 저, 아이고, 탄웅이 한 대 맞, 비키다가 머리 한 대 맞았네, 저 모서리에. 탄웅아, 안 아파? 이리 와봐. 아이고, 시끄러, 시끄러, 이 새끼야, 씨. 비키다가 여기가 탁 맞았어, 탄웅이. 탄이야, 이리 와. 탄이 이리 와. 말 제일 잘 들어, 우리 탄이가 하여튼. 어? <laughs> 아이고, 오늘도 안개가 꽉 꼈네요. 어, 꽉 꼈어. 어, 요 앞에는 안, 괜찮은데 저기 먼 쪽으로는 꽉 꼈네요. 오늘도 더울 것 같아요. 아우, 덥더라고. 어제도 덥고. 예. <clears throat> 이리 와라. 이리 와. <clears throat> 타롱아, 여기. 야, 여기 여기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 타롱이 눈 좀 보세요. 제 주머니 보고 있어. 뭐 꺼내나 하고. <laughs> 이 새끼 또 없어, 이 새끼야. 네가 하도 안 오니까 그러는 거야, 이놈아. 어? 타니야. 타니. 그런 척 만척하네, 좀 새끼 저거. 네, 이제 순돌이를 묶고 여러분들 안에 넣어놓고 똑순이를 다시 풀어줄 거예요. 네, 이렇게 순돌이를 묶어놨어요. 똑순이 녀석 다시 어, 풀어놨습니다. <clears throat> 똑순아, 꼭 그 자리야, 그 자리. 풀어놓으면 넣냐? 이리 와. <clears throat> 똥 좀 새끼야. 저쪽에 가서 너 이씨. 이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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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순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똑순아, 저쪽으로 가, 저쪽으로 가. 저쪽으로 가. 저쪽으로 가자.
참 어떤 것도 한꺼번에 하는구나. 그래. 아이, 이놈의 새끼 진작 좀 그래야지. 다 넣었어? 어? 이리 들어와. 안 돼, 이제. 끝. 들어가. 끝. <clears throat> 예, 이렇게 해서 칠월 십사일 아, 수요일 아침에 녀석들의 운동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 오늘도 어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, 좋은 시간 많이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